안녕하세요, 카터뷰의 이아나입니다. 여러분 길 가다가요 롤스로이스 만난 적 있으십니까? 일 년에 한두 번 꼽을까 말까인데 이유가 있어요. 사억이 넘는 차인데다가 우리나라에서 일 년에 전 트림을 합해도 백 대가 팔릴까 말까 한 차이기 때문이죠. 작년에 처음으로 백 대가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롤스로이스 레이스 하면요, 사실 우리가 롤스로이스 가지고 있는 이미지 있잖아요. 고풍스럽고 엘레강스하고 우아하고 조금 올드하고. 근데 얘는 그 올드한 이미지를 살짝 벗은 고스트 바로 밑에 파생된 애예요. 도어도 있다 보시면 두 개, 쿠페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약간 스포티함까지 가지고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도 스포티함을 가지고 가면서도 롤스로이스의 고급스러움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어, 나 흥분한 것 같아. 레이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뿅! 자, 본격적으로 꼼꼼하게 그리고 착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헤드라이트인데요. 약간 눈을 개슴츠레하게 뜬 게 어, 커다란 얼굴에 개슴츠레한 눈, 약간 부잣집 아들내미 인상 느낌. 얘가요, 차 덩치에 비해서 라이트가 좀 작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뭐 롤스로이스인데 뭐 알아서 다 피해 갈 텐데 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 롤스로이스 하면 생각나는 환희의 여신상. 우리가 보통 환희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근데 얘도 약간의 그 비밀들이 있어요. 이거 굉장히 비쌉니다. 얘를 금도금을 할 수도 있고요, 크리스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물론 옵션가가 많이 올라가죠. 그렇다면 금도금된 환희의 여신상, 차 세워놓으면 요것만 뚝 분지러 가도 돈이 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고정형이었는데 요즘 나오는 롤스로이스들은 얘가 시동을 끄면 들어가요. 또 요게 굉장히 얇잖아. 뚝 부러졌는데 만약에 보행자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탕 치여. 근데 얘가 뚝 부러지면서 보행자를 쳐. 꽥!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 충격이 가해져도 얘가 내려가요. 그야말로 여신처럼 모시는 거야. 귀하게 귀하게 뭔 일이 생기면 얘가 쏙 숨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야, 이건 많이들 아실 거예요. 롤스로이스 특유의 그릴 디자인, 판테온 신전을 형상화했다고 하는데 뭔가 좀 우아하고 엘레강스하고 궁전 같은 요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영국이요, 천구백칠십 년대 무렵에 되게 어려웠대요. 아우 어려워. 그래서 얘가요 공영화가 됩니다. 국가의 회사가 팔려요. 그랬는데도 너무 어려우니까 이제 롤스로이스를 사기 위해서, 그리고 벤틀리가 아마 같이 팔렸을 거야. 폭스바겐하고 비엠더블유가 같이 댕깁니다. 내가 살 거야. 이 차 완전 멋있거든. 근데 재밌게도 롤스로이스는 폭스바겐과 비엠더블유의 일정 지분이 함께 팔려요. 지금은 비엠더블유 자회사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롤스로이스 하면 빼먹을 수 없는 게 바로 광택입니다. 번쩍번쩍. 이게 차를 잘 닦아서 이러느냐, 물론 차를 잘 관리하기도 했죠. 하지만 롤스로이스의 도장은 그야말로 세계 최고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노력과 페인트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어느 정도냐고요? 롤스로이스 레이스 한 대에 들어가는 페인트의 분량이 무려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페인트와 노력이 들어가서 이 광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운전을 하다가 롤스로이스가 지나간다 그러면 아, 피해드려야 돼요. 저는 피하더라고요. 내가 이걸 아니까. 이거 만약에 스치기만 해도 그냥 내 차키 사장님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이 옆으로 어떻게 지나가. 롤스로이스에 대한 주행 성능을 얘기할 때 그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어우, 얘는 좀 반응 속도가 느려요. 이렇게 확 치고 나가는 맛이 없어. 운전자한테 뭔가 이렇게 전달되는 게 좀 느려. 그래도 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얘는 보닛의 각도를 보면 살짝 내려가 있어요. 게다가 모서리를 동글동글하게 처리를 해놨어요. 이게 뭐냐? 바람 저항을 좀 덜 받겠다는 얘기예요. 웅장함보다는 약간 스포티함을 가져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롤스로이스를 선택하는 오너들 중에서도 기사를 두고 하고 타는 분들 말고 직접 운전할 분들, 오너를 위한 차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이쯤에서 이 차의 제형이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모델이니까. 제가 앞서서 비엠더블유의 자회사가 롤스로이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놀라운 롤스로이스의 아이덴티티. 그 요 휠 부분, 요 휠 캡 부분이 안 움직이는 거랑요. 저 운전석 앞쪽에 우산 꽂혀 있는 거, 롤스로이스 하면 환희의 여신상과 함께 떠올리는 거잖아요. 그거 비엠더블유에서 만든 거다. 사이드 미러는 차가 크잖아요. 저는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차 큰데 사이드 미러 작은 거. 얘는 사이드 미러가 큼직하게 달려 있어서 운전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뒤쪽 시야만 조금 안 나오고, 제가 운전석에 앉아봤는데 사이드미러 시야도 괜찮고 앞쪽 시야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앞에 환희의 여신상이 이러고 있어서 차 크기도 가늠하는데 꽤 괜찮았어요. 여러분, 이 차는 쿠페입니다. 도어가 달랑 두 개예요. 그래서 뒷자리에 타기가 생각보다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뒷자리에 앉았을 때 생각보다 편하거든요. 그 이유가, 그 비밀이 여기 있어요. 뒷자리 머리가 여기까지 있어요. 뒷좌석이. 그래서 뒷좌석까지는 완만한 곡선으로 내려가다가 뒤에서 급격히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뒷사람 머리를 확보를 충분히 하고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지. 자, 뒷모습입니다. 예뻐요. 그냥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 투톤으로 작업한 이거 되게 롤스로이스인데 약간 힙스럽지 않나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롤스로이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삥 누르면 틱 하고 열리지 않아요. 쓱, 나 열린다. 약간 천천히 열리는 게 롤스로이스의 매력입니다. 트렁크도 그렇고요, 문도 그렇고요, 창문도 그래요. 쓱, 심지어 운전할 때도 그렇더라고요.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먼저 안쪽 재질 보실래요, 여러분? 와, 이거 우리 집 카페트보다 재질 더 좋은 거 실화냐? 안쪽 재질이요, 되게 좋아요. 이런 좋은 재질을 택한 거는 물론 사억이 넘는 차, 이 차가 신차 가격이 오억 천이더라고요. 오억 천이니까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아, 앉아도 되나? 사장님 안 계신가? 음. 이 차가요, 롤스로이스잖아요. 롤스로이스는 차 이름이 고스트, 펜텀, 레이스, 귀신 이름이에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총각 귀신, 처녀 귀신, 빨간 마스크 귀신 이런 거란 말이야. 왜 귀신이냐고? 우리나라 귀신들은 약간 되게 시끄럽게 등장해요. 내 다리 내놔! <laughs> 내 다리 내놔! 우리나라 귀신들은 되게 시끄러운데 아마 영국 귀신들은 좀 조용한가 봐요. 트렁크 공간은요, 흔히들 골프백 얘기 되게 많이 하시는데 골프백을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가 들어가요. 되게 넓어, 뒤가. 세로로 네 개 정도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을 겁니다. 트렁크 용량 대박. 일단은 이게 쿠페잖아요. 운전석에도 타야 되지만 뒷좌석에도 타야 되거든요. 얘가 코치도어라고 많이들 하세요. 반대 방향으로, 우리가 아는 반대 방향으로 열리는 거. 이게 뭐가 좋냐면 방향성이 이쪽이잖아. 이쪽 공간이 확보가 돼 있잖아요. 운전석 타기도 넓고 뒷좌석 타기도 넓고 개간지나요. 세 번째 이유가 가장 큽니다. 개간지. 자, 도어를 보시면은요, 그냥 아낌없이 소 몇 마리는 다 때려 부은 거예요. 가죽, 가죽. 차 외관하고 마찬가지로 하얀색, 빨간색. 그냥 문 딱 여는 순간 간지나지 않습니까? 게다가 열 때는 내가 손으로 열어. 근데 닫을 때는 어! 문아 닫혀줘! 닫혀라 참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된다니까? 기다려봐요. 문아 닫혀라 참게!
제가 아까 레이스도 귀신 이름이다, 으, 조용한 귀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롤스로이스의 정숙성을 확보하는 두 번째 비밀. 도어에 보면 얘가 있잖아요. 얘가 도어의 가장 바깥쪽에 가깝게 붙어 있어요. 이래서 소리를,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되게 많이 차단을 해줍니다. 굉장히 꼼꼼하게 차단을 하고, 이뿐만 아니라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도어 잠금 장치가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거든요. 거기에도 보면 고무 처리를 해놨어요. 이런 디테일이 이 차를 오억 천. 자, 쿠페입니다. 일단은 활로가 넓게 펴져 있는 코치 도어라서 문은 타기가 생각보다 쉬워요. 이 운전석에 있는 버튼을 요렇게 하면, 야, 이 버튼 자체도 번쩍번쩍에 크고 거대하다. 뒷자리가 나오는데 사실은 문턱이 조금 높은 편이라서 뒷자리 타는 게 아주 쉽진 않아요. 아주 폼나게 타기가 쉽진 않습니다만 최대한 폼나게 탈 수가 없다. 와, 야, 엉덩이, 아, 엉덩이 걸리, 아, 야, 잠깐만. 오, 어이야, 폼나게 탈, 아, 어? 쿠페임에도 뒷좌석 공간을 꽤 잘 써놨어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할 수 있는 거, 램프, 유리창, 스피커, 뒤에 있는 편의시설들, 여기 수납 공간, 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아하게 잘 해놨어요. 와, 내가 지금 롤스로이스 뒷자리에 타고 있는 건가? 자, 드디어 운전석에 탔습니다. 일단 도어부터 닫을게요. 이 운전석에 보면 왼쪽 위쪽에 여기 숨어 있어요, 도어가. 그래서 처음 롤스로이스를 타시는 분들은 이 버튼을 백 퍼센트 찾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저도 찾는데 한참 걸렸어요. 자, 도어를 딱 닫고 나면요, 굉장히 광택지고 고급진 도어가 내 옆에 딱 위치를 하게 되고요. 아우, 광택 미쳤다. 자, 그리고 이제 앞쪽 시야를 보기 전에 위를 딱 올려보면, 어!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스타라이트. 차 안에서 밤하늘의 별빛을 바라보는 것 같다는, 이걸 트는 순간 여자를 백 퍼센트 꼬실 수 있다는 바로 그것. 이게 옵션이거든요, 여러분. 요거 추가하는데 천만 원? 그리고 따로 다는데도 몇백만 원이 넘게 든다고. 아, 이거 천만 원 너무... 와, 저 솔직히 말할게요. 롤스로이스 스타라이트라는 옵션을 그냥 밖에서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아, 씨, 돈지랄이라고 솔직히 얘기하자. 아, 솔직히 우리 그러잖아요. 근데 와, 타서 보니까 씨, 겁내 고급. 와, 와, 이거는 와, 지랄할 만하다. 와, 겁내 멋있어. <laughs> <laughs> 아이, 멋있다고요. 차주가 안 듣고 있겠지? 자, 자, 이제 핸들로 오겠습니다. 어, 요즘 핸들의 추세가요, 두꺼워지고 커지는 추세예요. 그런데 얘는 얇아요. 이게 왜, 그러니까 요, 요거보다 얇아요. 이게 왜 이렇게 얇고 작으냐? 우리가 롤스로이스를 도로로 다니는 요트라고 해요. 이게 요트 운전석을 모티브로 만들어서 요즘의 추세와 역행하게 얇고 작은 거예요. 자, 그리고 앞쪽에 계기를 보시면 제가 이제 시동을 걸 건데 차키가 있잖아요. 롤스로이스는 정숙한 차기 때문에 차키도 자리가 있어요. 여기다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자, 차키를 이렇게 꽂아 놓고 이제 시동을, 어, 반시동을 걸게요. 전자기기만 켜볼게요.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얘가 뾰로롱 하고 열려요. 자, 근데 열리는 속도가 롤스로이스니까 어떻겠어? 응, 나 불렀어. 나 하고 늦게 열려요. 요 모니터 어디서 많이 봤냐면 비엠더블유에서 많이 봤어요. 사실 요 모니터는 비엠더블유 패널을 착용을 했습니다. 조용히 해, 이 새끼. 하이패스 진짜 싸우자. 아우, 빡쳐. 자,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비엠더블유도 터치 모니터를 굉장히 늦게 채용하지 않았습니까? 얘도 터치 모니터를 아직 채용을 안 했어요. 아, 차값이 오억인데 아, 채용을 안 했어. 그래서 비엠더블유처럼 이렇게 동그란 애가 있어요. 얘로 돌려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법은 비엠더블유와 아주 흡사합니다만 뭔가 롤스로이스스럽게 주변을 나 롤스로이스야, 환희의 여신상 딱 박아놓고, 아이고 진짜, 아, 진짜 무슨 뭐, 아, 스키 점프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해. 요렇게 박아놨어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들이 쭉쭉쭉 보이고 있습니다. 계기가 약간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섞여 있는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롤스로이스잖아요. 나는 알피엠을 볼 필요가 없어. 차 운전은, 차 성능은 우리가 책임질 테니까 넌 그냥 닥치고 운전만 해. 약간 이런 자신감이 있거든요. 알피엠이 없어요, 계기에. 계기에 알피엠이 없고 대신에 뭐가 있냐면 속도 옆에 알피엠 대신에 power reserve가 퍼센테이지로 가 있어요. 그래서 영부터 백까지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이상 낼, 더 이상 여기까지 쓸 수 있는 이 정도야. 어, 백이면 더 백 퍼센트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차 한도까지 다 써보란 얘기예요. 그래서 power reserve가 퍼센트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차 하면 뺄 수 없는 옵션입니다. 시계. 아우, 고급스럽게 이쪽에 딱 있어요. 롤스로이스는 정숙성, 내부에서도 그 정숙성을 굉장히 여러 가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 일단 요 대시보드 있죠? 얘가 통으로 제작이 됐어요. 안에 샤시가.
그러면 뭐가 좋느냐? 일단 첫 번째, 이게 부품들의 조립이 아니라 통으로 됐기 때문에 찌그덕찌그덕 잡소리가 일도 없다는 거지. 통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변형이 적은 거지. 왜? 통째로 갖다 넣어놓으니까. 그래서 얘가 내부, 내부의 페인트 도장도 그렇고 열로 인한 변성도 그렇고 이런 게 가장 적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좋은 건 뭐야? 얘가 통이잖아요. 만약에 앞에서 전방 추돌을 당했을 경우에 막 밀려오지 않습니까? 막 공족이 이런 애들이. 근데 여기서 약간 방패처럼 딱 잡아주는 거지. 롤스로이스가 비싼 이유가 있다니까요. 일단 버킷 시트의 모양은 하고 있지만 허벅지를 잡아주는 버킷 시트라기보다는 뭔가 편안함과 폭신함을 확보한 버킷 시트의 모양입니다. 어, 이건 버킷이라고 하기도 약간 민망할 정도의 굉장히 소파 시트 같은 느낌? 그리고 가죽이야 물론 최고급이고요. 이런 디테일 마감까지도 아낌없이 스티치와 디테일 그리고 이런 통풍 부분 이런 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차입니다. 그리고 바닥이요. 인간적으로 이 바닥은요, 우리 집에 깔려있는 카펫보다 폭신합니다. 정말 디테일을 보면 볼수록 아주 신경 많이 쓴 차, 아주 고급스러운 차, 돈값 하는 차, 돈 많은 young and rich들이 선택하는 차가 롤스로이스 레이스 아니겠습니까? 진짜 지금까지 이런 리뷰는 없었다. 이 차를 가지려면 얼마를 가져야 되는지 <laughs> 마지막으로 가격 소개까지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이 차 가격을 보고 조용히 꿈을 접었거든요. 자막 come on. 바로 어제 사월 일일부터 첫 리스가 개시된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차 롤스로이스 레이스에서 지금까지 카터뷰 이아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뿅! 우아하게 차문 닫아야지. 우아하다, 우아하다. 와, 나 진짜 우아해!